안녕하세요. 미니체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 미니체리 친구입니다.
네, 오늘은 저희가 또 친구 특집으로 DIY 초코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
네, 먼저
준비물은
초코 같은 점토?
초코 케이크 점토.
네, 초코 케이크 만든 점토.
그리고 체크리스트.
그 다음에 토핑, 그리고 단면도,
그리고 써줄 것.
그 다음에 담을 비닐, 그리고
OPP 봉투.
OPP 봉투, 그리고 그 뭐더라?
견출지.
그것도 보여줘?
그러니까 견출지. 이거 견출지.
네.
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.
뭐라고?
제작해 볼게요.
네네네.
일단은 토핑들 다 썰어주세요.
두 개는 네가 쓰고 두 개는 내가 쓸게.
알았어.
네.
이렇게. 너는 다 잘라주고 오겠습니다.
잠시만.
응, 다 잘라주고 왔어요.
네. 다 잘라줬어. 먼저 담을 비닐봉투에다가 담아줍니다.
저희가 일단 귀찮아서 미리 다 써놨어요.
네.
뭐 또 그 방송에서 하면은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러니까.
지루하시니까.
네.
안에다가 다 넣어줍니다.
아까 액계를 만들었는데 손톱 액계가 다 꼈어.
난 씻어서 없어. 훗. 네, 이렇게 먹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만든 이거 점토가 있어요.
점토가 있어요.
아까 전에 만들었고요. 이 색깔도 초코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네가 넣어.
이제 담을게요. 점토를. 왜 안 열리지? 됐다. 네, 넣어주고 올게요. 네.
네, 담아주고 왔습니다.
이제, 네, 이제 체크리스트.
체크리스트 쓴 거 미리 여기 뜯어서 썼습니다.
네.
이거를 접어줍니다. 이렇게. 이렇게.
응.
한 번 더 접어요.
한 번만.
여기에서 이렇게.
네.
체크리스트를 접어줬습니다.
여기 이제 종이에다가 이제 체크리스트라고 써줄게요.
맞아. 너 아까 펜 어딨어?
저기 갖다 놨어. 샤프 나온다. 체크리스트라 써줄게요.
됐습니다. 여기 체크리스트라고 썼습니다.
네, OPP 봉투에다가 담을게요.
네. 아, 뒤로 보게. 이 뒤로 보게 하고.
안 흘러? 안 빠져?
응.
그 다음에 이거
이제 탈탈 털어서 이렇게
이렇게
떼어줄게요.
떼어주고 예쁘게 접어줍니다. 네.
그 다음에 이제 견출지에다가 써서 붙여줄게요. 이렇게.
어디야? 여기? 여기다? 네, 이렇게 써줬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친구특집 DIY 만들기였습니다.
네.
네, 저희가 처음에 이거 진짜 초코쿠키 이거를 <laughs> 만들려고 했는데 제 초코 토핑이 없어가지고 있어도 별 초코 토핑이에요.
네.
네, 그래서 이거 못 만들었고 이제 초코 케이크예요. 케이크.
네.
네. 그래서 DIY 초코 케이크 만들기였습니다. 안녕.
안녕.